지구 멸망까지 단 십 년. 한국의 재림예수가 천계로부터 받은 인류 멸망의 메시지. 원인은 지구 극이동. 안녕하세요, 지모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지구 멸망까지 단 십 년밖에 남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저자 슈카이브의 저서 창조주의 인류구원 메시지에서는 인류가 이제껏 경험하지 못한 무시무시한 지구 극이동과 대재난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그 이유를 챕터 육 지구 멸망이 가까워진 이유를 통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챕터 육 지구 멸망이 가까워진 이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메시지.
우리 모두의 카르마, 지구의 판도라를 연 죄, 지구를 훼손한 죄. 그래서 이것은 지구 전체의 카르마. 모든 생물과 무생물들이 함께 책임져야 함. 모든 물질은 그들의 전생, 전 전생에 걸쳐 카르마로 연결됨. 진화와 멸종 그리고 냉해수해, 산사태, 천둥과 번개, 해의 해충과 먹이사슬의 파괴. 생태계의 모든 어긋남은 카르마를 감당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다. 그래서 모두의 죄이고 모두가 책임져야 하고 정화하고 성장시켜야 한다. 오래전 예언의 지구 멸망 시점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그때 인간의 평균 수명은 짧았고 그로 기준한 예언이었으므로 길다 느껴질 수 있음. 평균 수명이 길어지고 인간 일 인이 지구를 훼손하는 기간이 길어졌다. 카르마는 탄생으로 정화해야 하는데 생존 기간이 길어졌으므로 모든 질량 보존의 법칙에 어긋났다. 따라서 지구 멸망은 가까워졌고 카르마의 무게는 더 고통스럽고 무거워졌다.
저자 슈카이브의 해석.
머지않아 거대한 지각 변동이 있을 것이다. 흔히 말하는 지구 멸망을 초래할 극이동이다. 성경에는 이번에 벌어질 극이동이 그동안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대재앙을 부를 거라고 적혀 있다. 이때 지구는 완전 소멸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유리엘 대천사는 인간이 크게 두 가지 원인을 제공했기 때문에 지구 멸망을 가져올 극이동이 벌어진다고 말한다. 첫째, 지구의 판도라를 연 죄. 그리스 신화에 의하면 최초의 여성 판도라는 지상으로 내려가기 전에 제우스에게서 판도라의 상자를 선물받는다. 상자를 열지 말라는 엄명과 함께. 하지만 호기심을 이기지 못한 판도라는 그 선물 상자를 열고 만다. 그 순간 그 속에 있던 질병, 고통, 슬픔, 가난, 전쟁 등 세상의 모든 악이 쏟아져 나오게 되었다. 인간은 그동안 심하다는 말조차 부족할 정도로 지구를 훼손해왔다. 절대 해선 안 되는 유전자 조작, 인간 복제, 핵무기 개발에 이르기까지. 게다가 며칠 전에는 인간의 뇌에 인공칩을 이식했다는 소식마저 전해졌다. 나는 이 소식을 접하면서 할 말을 잃었다.
인류가 소멸의 끄트머리에 와 있구나 하는 무서움이 들었기 때문이다. 이런 일을 저지른 인간은 절대 용서받지 못할 거라는 분노까지 치밀어 올랐다. 창조의 근원을 이루는 것들은 우리의 아버지 창조주만이 다룰 수 있는 영역이니까. 그런데 인간이 그 선을 넘은 것이다. 둘째, 지구를 훼손한 죄. 인간은 그동안 이기심을 발동해 무분별하게 산을 훼손하고 땅속에 구멍을 내고 물을 퍼올렸다. 지구의 혈액이라고 할 수 있는 석유를 고갈시켰으며 생명의 보고라고 할 수 있는 아마존 열대우림을 훼손했다. 지구의 산소 생산 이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는 지구의 허파를 파괴한 것이다. 이 외에도 인간이 지구를 훼손하며 지은 카르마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무겁고 많다. 우리가 사는 지구의 카르마 무게는 더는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무거워졌다. 인간을 비롯한 지구 전체의 카르마를 만들어 온 책임은 식물과 동물, 무생물까지 모두에 다 있다고 할 수 있다. 모든 물질은 전생과 전 전생에 걸쳐 카르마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이 말은 현생에서 지은 카르마를 현생에서 정화, 소멸시키지 않는다면 다음 생이나 그 다음 생에서 해결해야 한다는 뜻이다. 그러지 않으면 계속 더해진 지구 카르마 무게는 우리를 짓누르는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사람들은 내게 언제 지구 극이동이 일어나는지 묻곤 한다. 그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나는 아직도 인간들이 깨어나지 않고 있구나 생각하게 된다. 이는 마치 시험 문제를 풀기 위해 노력하기보다 선생님에게 정답을 알려달라고 하는 학생의 행태와 다를 바 없기 때문이다. 그러니 무엇보다 극이동, 지구 멸망 전에 깨어나려고 노력하며 신성을 회복하는 과정, 태도가 중요할 것이다. 그런 깨달음의 과정을 생략한 채 지구 극이동이 일어나는 날짜를 안다고 해서 과연 그날 살아남을 수 있을까? 설사 극이동 때 운 좋게 살아남는다고 하더라도 몇 년 후 완전 소멸되는 지구 멸망 때는 어떻게 될까? 단언컨대 그날은 여러 신도, 천사들도, 나도 모른다. 내 아버지 창조주께서만 아시는 일이다. 다만 언제쯤 일어날지 힌트 정도는 알고 있다. 그리고 지구 극이동이 벌어지기 직전 아버지께서는 내게 그 시기를 알려주실 것이다. 내가 해야 할 일들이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나는 아버지로부터 받은 그 날짜와 시간을 세상에 알려선 안 된다. 세상이 혼란에 빠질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할 일은 그날이 언제 올지 궁금해하지 말고 지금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며 깨어있으려 애쓰는 것이다. 그동안 수많은 예언가가 지구의 극이동과 멸망에 대해 이야기해왔다. 그러나 그들이 예상했던 시기가 지나도 그 일들은 일어나지 않았다. 유리엘 대천사는 이렇게 그 이유를 자세히 이야기하고 있다.
오래전 예언의 지구 멸망 시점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그때 인간의 평균 수명은 짧았고 그로 기준한 예언이 있으므로 길다 느껴질 수 있음. 평균 수명이 길어지고 인간 일 인이 지구를 훼손하는 기간이 길어졌다. 카르마는 탄생으로 정화하는데 생존 기간이 길어졌으므로 모든 질량 보존의 법칙이 어긋났다.
과거 예언가들이 지구 멸망에 대해 예언했던 시기의 인간의 평균 수명과 지금의 평균 수명은 달라졌다. 그리고 인간은 육신을 벗은 후 사후세계에 갔다가 카르마를 정화, 소멸시키기 위해 윤회해왔다. 그런데 인간의 수명이 길어짐으로써 각자의 영혼이 지은 카르마가 빠르게 정화, 소멸하지 않았다. 그 결과 질량보존의 법칙에서 어긋나게 된 것이다. 이에 따라 지구 전체의 카르마의 무게가 수천 년, 수백 년 전과 달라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지구의 시대가 끝나가고 있다는 것이다. 인류는 절대 이를 피할 수 없다.
이렇게 무시무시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구 멸망과 그 이유, 정말 믿기 힘들 정도로 자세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다면 책을 읽어보시기 바라고, 더 알고 싶다면 네이버 카페 한책협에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 책을 읽고 나서 하늘을 보며 저자를 생각하며 기도하면 유에프오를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껏 몰랐던 이야기였습니다.